네, 안녕하세요. 인애난원입니다. 어, 삼월 십오일 토요일에 이렇게 삼 차로 또 중투 퍼레이드 한 번 더 올려봅니다. 어, 오늘은 지금 삼 차 같은 경우에는 종자목입니다. 종자목들로 어, 아주 우수한 그런 개체들이니까 종자목으로 배양하셔가지고 촉수 늘리시기도 좋고요. 어, 저렴하게 또 입실하셔가지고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일 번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일 번 어, 한엽 중투입니다. 아주 한엽변에 중투 무늬가 상당히 예쁘게 전체적으로 잘 들어있는 전 입장 깨끗합니다. 빛을 조금 많이 주시면은 또 더 이렇게 어, 무늬가 잘 들어오는 개체고요. 어, 이제부터 세력을 받기 시작했지요. 전진촉이 굉장히 엽도 넓어지면서 멋지게 지금 발전되어서 나왔습니다. 어, 이 번은 어, 약간 단엽성의 한엽 중투입니다. 어, 이 개체는 엽성이 아주 까랑까랑합니다. 그리고 어, 한엽변에 어, 녹대비도 좋고요. 어, 작은 자그만 하지만 어, 아담하게 또 단엽처럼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어, 삼 번은 어, 입변 중투이고요. 전체적으로 어, 지금 무늬가 황으로 더 들어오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신화 한 촉이 위치 좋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서 두 촉을 딱 올려놓으면 굉장히 예쁜 그런 어, 입변 중투 되겠습니다. 배골도 깊고 이렇게 진층을 아주 잘 두르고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빛을 많이 주십시오. 어, 사 번 입변 중투입니다. 어, 이 개체도 보시면은 아주 진층에 깊숙이 이렇게 어, 또 녹을 잘 두르고 있는 그런 개체고요. 어, 엽이 굉장히 후육입니다. 이 개체도. 그래서 어, 촉수 또 늘려서 작품 만들어 놓으면 상당히 어, 예쁜 그런 어, 입변 중투 되겠고요. 어, 오 번 어, 입변 중투입니다. 어, 이 개체 역시 어, 아주 진층을 두르고 있는 그런 어, 황으로 무늬가 또 잘 발현되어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어, 엽성은 상당히 어, 아주 예쁜 그런 개체고요. 어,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어, 육 번은 도화목의 그런 어, 중투입니다. 어, 보시면은 변이 이렇게 도화목 변으로 아주 어, 예쁘고 까랑까랑한 그런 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여러 촉 만들어 놓으면 상당히 예쁘겠습니다. 그리고 칠 번 어, 한엽 중투고요. 어, 자그만 하지만 아담하게 배양하셔서 또 촉수 한번 늘려 보십시오. 전진촉은 무늬가 들어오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어, 팔 번도 어, 보시면은 어, 팔 번은 어, 입변 중투인데요. 이 개체도 변 자체는 아주 후육입니다. 어, 배골도 상당히 깊고 어, 촉수 올려서 여러 촉 만들어 놓으면 아주 멋진 개체입니다. 그리고 어, 구 번 또 입변 중투고요. 어, 이 개체도 여러 촉 만들어 놓으면 상당히 예쁜 개체입니다. 엽성은 다 이렇게 후육입니다. 전체적으로. 그리고 어, 십 번 입변 중투고요. 어, 이 개체도 배골도 깊으면서 어, 변 자체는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 촉 만들어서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어, 이렇게 해서 오늘 종자목들로 어, 중투 퍼레이드를 어, 올려봅니다. 뿌리 벌브 자세히 보여드리면서 가격과 촉수도 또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네, 일 번은
지금 한엽 중투입니다. 보시면 어, 전체적으로 아주 변이 이렇게 한엽변에 어, 녹대비가 상당히 좋은 그런 개체입니다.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아주 어, 무늬가 지금 또 색이 들어오고 있는 중이고요. 예쁘게 한번 작품을 만들어 보십시오. 변이 상당히 예쁘죠. 촉수는 지금 두 촉에 어, 자마가 세 개 있습니다. 신화로 발전 중인 어, 촉도 있고요. 배양하시면서 멋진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여기에 지금 어, 치마 입장에 약간의 어, 반점이 있는데 이는 뭐 마르는 거니까 크게 어, 신경 쓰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전 입장 아주 깨끗합니다. 어, 두 촉에 자마 세 개 있고요. 길이는 이십 센티미터에 폭은 어, 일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십구만 원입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전체적으로 아주 어, 작 상태는 상당히 좋습니다.
네, 일 번은
한엽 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이렇게 어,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어, 아주 건강합니다. 그래서 어, 배양하시면서 또 멋지게 발전을 시켜 보십시오. 아주 어, 변이 상당히 예쁜 그런 한엽 중투고요. 촉수는 지금 두 촉에 어, 자마가 또 이렇게 하나 튀고 있습니다. 신화로 발전 중에 있지요. 그리고 이쪽에도 지금 자마 하나 있고요. 어, 자마 두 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뒤에 어, 촉에도 자마는 있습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이 번은 어, 한엽 중투입니다. 어, 이 개체는 굉장히 아주 어, 변이 상당히 예쁜 개체입니다. 엽성도 아주 후육이고요. 까랑까랑한 그런 어, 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촉수는 지금 두 촉에 신화가 한쪽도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이렇게 단엽성을 가진 그런 개체입니다. 보시면 까랑까랑하지요. 어, 두 촉에 지금 어, 자, 어, 신화 한 촉이고요. 전체적으로 작 상태는 좋습니다. 작은 자그만 하지만 아담하게 여러 촉 만들어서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전체적으로 전 입장 깨끗합니다. 어, 두 촉의 신화 한 촉이고요. 길이는 어, 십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칠이고요. 가격은 십사만 원입니다. 어, 단엽성의 그런 아주 예쁜 어, 한엽 중투 되겠습니다.
네, 이 번은 한엽
중투입니다. 어, 뿌리고요. 뿌리는 이렇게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겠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촉수 두 촉에 어, 신화가 또 한쪽 이렇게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촉수 늘리시기도 좋고요. 변이 상당히 예쁘죠. 어, 옆도 아주 후육입니다. 이 개체는 어, 종자목 하시기 아주 좋습니다. 두 촉의 신화 한 촉입니다.
네, 삼 번은 어,
어, 입변 중투입니다. 전체적으로 아주 어, 굉장히 후육에 어, 또 변이 상당히 예쁜 그런 개체입니다. 어, 이렇게 오가져 가지고 힘도 있으면서 아주 진층에 또 중투 무늬가 화려하게 황으로 예쁘게 지금 들어오고 있지요. 어, 촉수는 지금 한쪽에 신화가 한쪽 위치 좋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대로 촉을 올리면은 아주 두 촉이 멋지게 어, 제대로 작품이 되면서 성장이 되겠습니다. 어, 이슬바지 형태로 또 이렇게 오가져 있으면서 힘이 있습니다. 변 자체는 상당히 어, 또 좋습니다. 어, 한 촉에 신화 한 촉이고요. 길이는 이십일 센티미터에 폭은 어, 영 점 팔입니다. 가격은 십사만 원입니다. 어, 촉수도 한쪽 더 올려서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색감이라든지 어, 또 녹대비라든지 모든 면에서 아주 예쁜 그런 어, 입변 중투 되겠습니다.
네, 삼 번
입변 중투입니다. 뿌리고요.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가닥수도 많고 새뿌리도 또 이렇게 내리고 있고요. 그리고 어, 전체적으로 작 상태도 상당히 좋습니다. 색감도 황으로 또 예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신화 한초 아주 예쁘게 이렇게 위치 좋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대로 심어서 어, 촉수 올리면은 아주 멋지게 지금 어, 두 촉으로 또 발전하겠습니다. 어, 촉수 한쪽에 신화 한쪽입니다. 길이는 어, 이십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예쁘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네, 사 번은
어, 입변 중투입니다. 어, 이 개체도 굉장히 어, 아주 진층의 중투 무늬가 황으로 또 예쁘게 들어있는 개체고요. 백올도 깊고 어, 변 마무리도 상당히 좋고 그렇습니다. 어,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초세는 상당히 좋습니다. 어, 촉수 한쪽에 지금 자마가 두 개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예쁘게 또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어, 엽은 굉장히 후육입니다. 이 보시면 어, 까랑까랑하지요. 그래서 어, 초세가 상당히 멋진 그런 입변 중투고요. 한쪽에 자마 하나, 어, 자마 두 개 있습니다. 길이는 이십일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칠이고요. 가격은 십사만 원입니다. 어, 뿌리 벌버 다 튼실합니다. 그래서 어, 아주 진층에 또 어, 황으로 무늬가 예쁘게 들어있어서 작품 만드시기 상당히 좋은 개체입니다.
네, 사 번
사 번 입변 중투입니다. 뿌리고요. 어, 뿌리 이렇게 어, 아주 건강합니다. 생장점 다 살아있고요. 어, 배양하시면서 또 예쁘게 촉수 늘려보십시오. 굉장히 후육에 어, 이 개체도 아주 진층에 어, 중투 무늬가 예쁘게 발현되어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변 자체가 상당히 예쁘고 어, 엽이 후육입니다. 한쪽에 지금 어, 자마가 두 개 있습니다. 양쪽으로 이렇게 두 개 있어 어, 앞에 이쪽 두 개 있어서 어, 촉수 올리시기도 좋습니다. 어, 벌브도 되게 튼실하고요. 작품 만드시기 상당히 좋은 개체입니다.
네, 오 번은 어, 오 번 또 입변 중투고요. 어, 이 개체도 어, 역시 아주 진청에 어, 황으로 예쁘게 들어있는 그런 개체고요. 변도 상당히 예쁩니다. 어, 그리고 어, 잎도 굉장히 후육에 어, 멋진 개체입니다. 이슬바지 형태로 이렇게 끝으로 가면서 오가져 있고요. 힘이 있습니다. 이 개체도 어, 색감이 아주 예뻐서 여러 촉 만들어 놓으면 멋진 작품이 될 수 있는 그런 어, 입변 중투입니다. 어, 촉수는 한 촉에 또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 길이는 십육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칠이고요. 가격은 십일만 원입니다. 종자목 하시기 상당히 좋습니다.
네, 오 번 입변
중투 뿌리입니다. 어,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어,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 없습니다. 가닥수 세 가닥이고요. 그리고 어, 굉장히 이 개체도 아주 진청의 중투 무늬가 예쁘게 들어있는 어, 종자목으로는 아주 멋진 개체입니다. 배양하시면서 어, 촉수 좀 늘려놓으면 상당히 아주 멋진 작품이 되겠지요. 사이즈도 아주 좋습니다. 촉수 지금 한 촉에 자마가 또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또 어, 촉수 또 올려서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굉장히 예쁜 어, 그런 입변 중투 되겠습니다.
네, 육 번은 도화목변의
중투입니다. 보시면 아주 어, 엽이 굉장히 어, 후육이고요. 어, 변도 상당히 예쁩니다. 이렇게 보시면 오가져 가지고 힘도 있고 어, 멋진 그런 개체입니다. 그래서 종자목으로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어, 촉수는 일 점 오 촉으로 측정했습니다. 뒤에 어, 벌브 하나에 두 잎장 지금 어, 올라오고 있고요. 그리고 어, 신화가 한쪽 굵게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종자목 하시기 상당히 좋습니다. 촉수 일 점 오 촉에 신화 한 촉이고요. 길이는 십칠 센티미터에 폭은 어, 영 점 칠입니다. 아, 영 점 칠입니다. 가격은 십삼만 원입니다. 예쁘게 또 배양하셔서 멋지게 어, 촉수도 또 늘려보시고 작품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아주 변이 상당히 예쁜 그런 어, 도화목 중투입니다.
네, 육 번은 도화목의
중투입니다. 뿌리고요. 뿌리는 이렇게 어, 조금 짧지만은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신화도 한쪽 아주 위치 좋게 굵게 지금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촉수는 지금 일 점 오 촉에 어, 신화가 한쪽 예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 벌브도 굉장히 튼실해서 신화도 어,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변 자체가 굉장히 어, 도화목변으로 아주 예쁜 그런 입변 중투, 도화목 중투 되겠습니다. 한 촉에 어, 일 점 오 촉에 신화 한 촉입니다.
네, 칠 번은
한엽 중투입니다. 전체적으로 아주 어, 한엽변에 또 어, 중투로 또 발전이 되어서 나온 그런 개체이고요. 어, 촉수는 지금 세 촉에 어, 자마가 또 두 개 있습니다.
어, 길이는 십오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칠입니다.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 어, 촉수고도 또 세척이고 하니까 예쁘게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어, 지금 전진촉은 성장 중에 있습니다. 멋지게 또 배양해 보십시오.
네, 칠 번은 한엽중투입니다.
어, 뿌리는 이렇게, 어, 아주 건강합니다. 전체적으로 까매도 단단합니다. 그래서 크게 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 가닥수도 많고요. 어, 촉수는 지금 세 촉에 어, 자마가 두 개 있습니다. 어, 종자목으로 아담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배는 상당히 이렇게 아주 예쁜 그런, 어, 한엽중투입니다. 세 촉에 자마 두 개 있습니다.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네, 팔 번
입변중투입니다. 보시면은, 어, 이 개체는 아주, 어, 중합으로 또 무늬가 또 예쁘게 들어있는 그런 개체고요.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배는 상당히 아주, 어, 좋습니다. 엽도 아주 후육에 까랑까랑한 그런 엽성을 가지고 있어서, 어, 촉수 올려서 멋지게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이 촉은 모주입니다. 어, 한 촉에 양쪽으로 자마 두 개 있습니다. 어, 뿌리 벌브 튼실해서, 어, 만약에 신화로 두 촉 올라오면 두 촉 다 올리셔도 무방하고요. 어, 한 촉으로 또 멋지게 올려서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아주, 어, 엽이 굉장히 후육인 그런, 어, 상당히, 어, 예쁜 그런 또 입변 중투 되겠습니다. 길이는 십팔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칠입니다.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멋지게 발전시켜 보십시오.
네, 팔 번
입변 중투입니다. 뿌리고요. 뿌리는 지금 가닥수 세 가닥입니다. 어, 배양하시면서 또 멋지게 발전시켜 보십시오. 어, 촉수 한 촉에 지금 자마가 두 개 있습니다. 그래서, 어, 촉수 올리시기는 좋습니다. 벌브도 튼실하고 뿌리도 튼실해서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네, 구 번은 어, 입변 중투입니다. 전체적으로 아주 압성이 상당히 강한 그런 어, 입변 중투고요. 변이 상당히 이 개체도 아주 예쁩니다. 배골도 깊으면서 어, 엽은 굉장히 후육입니다. 어, 까랑까랑한 그런 엽성을 가지고 있어서 아마 발전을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개체 되겠습니다. 어, 촉수는 지금 두 촉에 또, 어, 자마가, 어, 두 개 있습니다. 그래서, 어, 멋지게 촉수 늘려서 예쁘게 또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굉장히, 어, 아주 엽이 굉장히 후육인, 음, 그런 입변 중투 되겠습니다. 두 촉에 자마 두 개 있고요. 길이는 십구 센티미터에 폭은, 어, 영 점 팔입니다. 가격은 십일만 원입니다. 어, 종자목으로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발전을 아주 많이 할 수 있는 멋진 개체입니다.
네, 구 번은 입변 중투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뿌리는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그리고, 어, 입변 스타일로 아주 전체적인 이렇게, 어, 건강한 개체입니다. 촉수 지금 두 촉에, 어, 자마가 두 개 있습니다. 그래서, 어, 종자목으로 배양하셔서 멋지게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어, 세력을 받으면 더 멋지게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어, 또 입변 중투 되겠습니다. 두 촉에 자마 두 개 있습니다.
네, 십 번은 입변
입변 중투입니다. 어, 굉장히 아주 엽이 후육입니다. 배골도 깊고 어, 진층에 이렇게 어, 깊숙이 지금 녹을 두르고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엽이 아주 후육이죠. 그래서 엽성이 아주 까랑까랑한 그런 어, 입변 중투입니다. 어, 촉수는 지금 한쪽에 어, 자마가 또 하나 있습니다. 길이는 십구 센티미터에 폭은 어, 영 점 칠이고요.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 어, 잎이 이렇게 한 잎장이 끝에 조금 잘려져 있고 어, 약간 갈변 현상 조금 있습니다. 뭐 더 타들어가거나 그렇지는 않고요. 어, 종자목 하시기 좋습니다. 어, 아주 엽이 후육이어 가지고 어, 배골도 깊은 그런 어, 입변 중투입니다. 한쪽에 자마 하나 있고요. 길이는 십구 센티미터에 폭은 어, 영 점 칠입니다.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 아담하게 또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굉장히 아주 엽이 후육이어서 어, 여러 촉 만들어 놓으면 멋진 작품이 되겠습니다.
네, 십 번은
어, 입변 중투 되겠습니다. 뿌리고요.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그리고 가닥수도 많고요. 어, 자마 지금 어, 하나 이렇게 또 어, 예쁘게 튀고 있습니다. 곧 어, 신화로 발전하겠습니다. 어, 배는 상당히 이렇게 예쁘고요. 어, 엽도 굉장히 후육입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지게 발전시켜 보십시오. 어, 촉수 한쪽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어, 삼 차로 또 중투 퍼레이드 펼쳐드렸고요.
어, 종자목들이 어, 예쁜 개체들이 있습니다. 눈여겨보시고 또 입실하셔가지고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어, 또 전화나 문자를 주십시오. 댓글은 많이 넣습니다. 어, 또 오늘 주말 저녁 즐겁게 보내시고요. 내일 아침 또 멋진 휴일날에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애난원이었습니다.